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플렉슬 코리아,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한 달에 한 번 강원도의 주요 이슈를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나철성의 시사 읽어주는 남자.
오늘도 시사 읽어주는 남자 나철성 소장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까요?
그 연초부터 이 경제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높아지는 것 같은데요.
네.
좀 작년하고는 다른 결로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 강원도민들도 관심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아무튼 작년 한 해의 경제들을 다시 한번 좀 평가와 점검해보고 올해에는 그렇다고 한다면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전망과 과제를 해보는 그런 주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경제군요.
<laughs> 예, 예.
네, 경제를 이제 우리 지난해 경제를 한번 살펴보고 또 우리 전망까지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자, 그러면 먼저 지난 한 해 강원도의 이 경제, 눈에 띄는 특징 등을 좀 뽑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작년 한 해는 코로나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환경 속에서 우리 도민들도 경제 생활을 영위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매우 눈에 띄는 그 특징들이 세 가지가 나타났다라고 이렇게 좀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는 상당히 좀 밝은 뉴스입니다. 강원도 역대 수출이 유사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던 부분들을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또 전국적으로 강원도 부동산 가격이 아마 가장 높이 폭등했던 한 해이지 않는가 싶은데요. 이와 관련된 부분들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라고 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이 자영업자들의 삶이 매우 어려운 상황으로 처지하게 됐는데요.
네.
그러한 모습들이 어떻게 지표상으로 나타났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살펴보면서 대체적으로는 도내의 불안정 고용이 매우 심각하게 나타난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가 이제 밀려가고 난 이후에 어떻게 강원도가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설계해야 할 것인가라고 하는 방향과 지침을 좀 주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네, 세 가지를 꼽아주셨는데 이 강원도 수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부동산이 폭등했고 우리 자영업자분들이 조금 힘들어지셨다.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주셨는데 먼저 그러면 강원도 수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최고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참 코로나 시국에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된 걸까요?
일단 그 수치상으로 먼저 좀 확인해 드리면 수출액이 27억 7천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한 3조 2,400억 원 정도의 실적을 올렸거든요.
네. 네.
이게 어느 정도나 높은 실적이냐고 한다면 2020년 대비를 본다고 한다면 전년 대비 수출액이 무려 34.8%가 올랐기 때문에 강원도의 수출의 증가율로 본다고 한다면 최고치고요.
네. 음.
기록적이다라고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는데요.
네.
전국적으로 성장률을 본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매우 높은 편입니다. 전국 17개 시도광역시 중에서 세 번째를 차지했기 때문에 성장률이 매우 좋은 실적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로 보여줄 수 있겠는데요.
음. 시동하는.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주되게 이번 수출을 견인했던 품목들을 보자고 한다면 먼저는 코로나 특수라고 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강원도 수출 품목들이 효자 노릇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춘천 같은 경우에는 몇몇 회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진단키트를 대량 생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원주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 전국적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매우 높은 신장률을 보였던 부분들이 있고, 또 그 동해시의 그 LS 전선이라고 하는 그 전선 케이블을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요.
네. 네.
대만의 친환경 이 풍력 이 단지를 조성을 하면서 해저 케이블을 놓게 되면서 이 상당수의 수출액이 대폭 증가하면서 강원도 수출을 견인했던 부분들이고, 전통적으로 강원도 원주 문막 일대에 자동차 부품 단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 친환경 전기차로서 전환하게 되면서 이와 관련된 선제적인 준비들을 해나가면서 작년에 자동차 수출 역시도 각광을 받는데 커다란 기여를 한 걸로 나타났는데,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무려 전년 대비 250%에 달하는 놀라울 정도로의 성장률을 보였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오. 네.
춘천 관내에 이 보톡스를 생산하는 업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업체가 있죠. 네.
이 업체가 이 코로나적 환경에서 이 가정에서 이 피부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아무튼 상당한 이 성장세를 보여서 아마 2021년은 강원도 수출사에 남을 이정표를 세웠다 할 정도로 높은 성장성과 가능성을 보였던 해였다.
네. 음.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또 강원도 우리 또 수출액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는데, 자, 그 다음에는 한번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뭐 강원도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뭐 전국이 뭐 들썩들썩 하긴 했었는데, 부동산 가격 폭등, 역대급이죠, 강원도도.
그렇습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작년도 하면은 뭐 부동산 폭등이라고 뭐 표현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네, 네,
근데 실제 본다고 한다면 작년에 부동산만 올랐던 건 아니고 뭐 주식, 코인, 뭐 있는 <laughs> 자산은 다 올랐습니다.
네. 다 올랐었죠. 아무래도 돈이 많이 풀리다 보니까, 네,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예. 우리 서정원 아나운서도 많은 <laughs> 이 수익을 좀 보셨으면 알 텐데, 아무튼 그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저금리가 되면서 세계적으로 또 국내적으로 유동성이 넘쳐나게 되면서 이 부동산 가격이 폭등했는데요.
<laughs> 그렇죠. 네. 아, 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가 두드러졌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전국이 부동산 규제 지역으로 묶이면서 내륙 육지에서는 유일하게 강원도만 현재 이 규제 지역이 아닌 관계로 해가지고 이 전국에 있어서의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원하려고 하는 그러한 그룹들, 투자자들, 또 심지어는 투기 세력들까지 함께 몰리게 되면서 강원도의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 양상을 보였는데요.
아니어서. 네. 투자자들이 몰렸군요. 네. 네. 네.
춘천 같은 경우에는 현재 평균 매매 가격이 2억 3천만 원에 달하고 있거든요.
네.
이 2억 3천만 원이 평균이기 때문에 춘천에 있어서의 최근 아파트 가격이 7억 8억까지 나가는 이러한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원주와 속초 같은 경우에도 평균 2억대를 넘어가는 이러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네. 와. 네.
이거는 한국부동산원이 조사를 통계를 낸 이후에 가장 높은 가격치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또한 작년 같은 경우는 강릉 같은 경우는 10월 달에 교동에 하늘채 아파트가 청약을 했는데요.
네.
이 68대 1이라고 하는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상상할 수 없는 경쟁률 최고치를 기록해가지고 특히 동해안 오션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교통망이 확충되면서 속초와 강릉 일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높은 아파트 청약률과 실거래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원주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공이 갭투자의 성지라고 불릴 정도로 전국 대비 이런 명칭을 불릴 정도로 1억 이하의 아파트를 쓸어 담다시피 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났던 것들이고, 춘천 같은 경우에도 작년 통계치를 보니까 10채 중에 4채는 이 외지인들이 매매하고 구입하는 걸로 확인이 돼서 작년도 춘천의 부동산 같은 경우는 외지인들의 실질적으로 실거래보다도 이 투기적 수요에 근거해서 좀 경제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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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춘천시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하반기 내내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의 무려 90%를 넘는 이런 상황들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 거의 뭐. 네.
저희 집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laughs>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넘는 그런 동호수도 깡통 전세라고 얘기를 하죠.
네. 오히려 역전 현상도 일어났군요. 네.
일명 이러한 현상들이 직접 눈으로 목도하게 되면서 저도 <laughs> 되게 이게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것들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했는데요.
네. 네.
그럴 정도로 춘천 전역에 춘천, 원주, 강릉과 동해안을 강타하는 이런 부동산 폭등 현상이 나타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죠.
네. 네.
아무래도 부동산을 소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재미를 보신 그러한 분들도 계시지만, 또 실제 실거래를 하고 실입주를 하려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의 경제적 여건들이 만만치 않은 상황에서의 그러한 부담들은 더욱더 격차가 심화되는 한 해였다, 이렇게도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게 저는 이 약간 제 또래 이제 친구들이 이제 집을 이제 막 첫 집을 좀 살려고 하는데 이제는 거의 뭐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젊은 세대들은 약간 좌절감을 느끼는데 하지만 그래도 조금 올해 들어와서 좀 정부가 좀 규제도 좀 많이 하고 또 금리도 인상하면서 조금 급락하는 현상들도 보여지고 있어요. 네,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예, 지금 예. 이게 지금 강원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들에서 특히 강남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는 실거래가가 하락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원인들이 보이는 근저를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는데 가장 커다란 것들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나서고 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작년 말부터 계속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갭 투자랄지 실제 상당수에 있어서의 이 그 대출을 내서 했던 그런 가정경제 같은 경우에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한쪽에는 금리 인상과 더불어 가지고 대규모 현재 DSR 같이 이렇게 대출 규제를 나서게 되면서 수도꼭지를 잠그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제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구하기가 좀 힘든 상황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춘천 같은 경우에는 지난
네.
연말 대비 불과 올해 지금이 2월 중순이니까요.
네. 네.
무려 4천만 원가량이 떨어지는 6억 2천의 실거래 가격에 매매됐던 것들이 5억 8천에 매매되는 이러한 게 좀 나타나기도 있고 또 거래량을 본다고 하더라도 춘천 같은 경우에 상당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전년 1월 대비해서 무려 거래량이 38% 줄어드는 이런 기록적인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강원도 이 주택 매매 시장의 특징이 뭐냐고 한다면 전국적인 하락 현상이 나타났을 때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한 고리여서 그런지 더 심하게 급락하는 현상들이 자주 목도되고 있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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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러한 점들에 있어서 특히 우리 춘천 시민이나 강원도민들 같은 경우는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강원 지역 주택 매매 심리를 본다고 동향을 본다고 하더라도 이 심리 지수가 100을 넘게 될 경우에는 이 상당하게 매매 구입에 선호적인 양상을 나타나는데 주택시장 소비 심리 지수가 1월 달에 118.7로 나타났거든요.
네.
이 수치가 어느 정도였냐고 한다면 지난해 9월 달에 157까지로 올라갔던 게 무려 40포인트나 그렇죠.
네. 갑자기 또 확 떨어졌군요.
이 급락하는 현상들이 소매지수도 그렇고 거래량도 그렇고 금리 인상도 그렇고 전반적으로는 부정적인 이러한 주변 환경들이 지금 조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주택을 구입하시려고 하는 우리 그 시청자들이나 도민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러한 부분들을 좀 꼼꼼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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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심스럽게 접근해야겠군요.
작년과는 다르다. <laughs> 예, 이거는 꼭 좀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게 물론 많이 올랐다고 해서 물론 이제 떨어지는 것도 좋긴 하지만 너무 갑자기 떨어지면 많은 분들이 또 피해를 보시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강원경제 이 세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조금 취약해지시고 산업구조가 취약해지면서 많이 줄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좀 안 좋은 효과들도 많이 나오죠. 어떤가요?
그렇습니다. 강원도 산업 구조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수출 같은 경우는 상당한 신장세를 보였지만 구조적으로 보자고 한다면 더 좀 그 악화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특히 공공 서비스업이 전체 산업 대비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72%를 넘어가게 되면서 그 기형성들이 더욱 더 강화되고 있는데요.
네. 네.
이 매우 주의 깊게 봐야 될 측면들인데 특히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식 서비스, 관광 이러한 분야의 서비스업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2019년 대비 2020년, 2021년 사이에 사라진 자영업자 일자리 개수가 무려 13,000개라고 하는 이 놀라울 정도의 수치를 봤는데요.
네. 이야, 엄청난 수치네요. 네.
13,000개라고 한다면 현재 양구랄지 양양이랄지 인구에 버금가는 이러한 숫자인데요.
네.
문제는 이와 관련된 딸린 식구들을 보자고 한다면 3만 명, 4만 명에 달하는 직접 피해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전쟁이 아니고서는 이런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급감할 수 있는 환경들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우려의 모습들로 좀 보여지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도내에 있어서의 임시직 및 일용직 일자리도 급격하게 증가했는데요.
그러겠죠. 그렇죠. 네. 네. 오히려, 네.
도내 실업률을 보자고 한다면 지금 3.4%로 해가지고 수치적으로 보자고 한다면 코로나 이전과 이후와 별 상황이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고 한다면 19년도 대비해가지고 임시 및 일용직 노동자 같은 경우는 15,000명이나 늘어난 것들을 봤을 때 실질적으로 자영업자들의 몰락이 불안정 고용들을 도내에 더욱더 심화하게 된 근본적인 현상으로서 자리매김치는 이러한 모습들이 통계치로도 나타나기 때문에 이 고용의 불안정성들을 또 위기들을 코로나 이후에 또 현 시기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가 상당한 과제로 좀 나설 것 같습니다.
네. 하게 됐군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이 자영업 하는 분들이 확실히 힘들어지니까 고용의 질도 안 좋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이 외국인 노동자분들도 많이 줄었다는 또 소식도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의 시름도 더욱 깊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예.
어떤가요?
지금 외국인 노동자들이라고 했을 때는 커다랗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네.
산업체에서 일하는 외국인 그 산업 노동자 군이 있고 또 농업 노동자, 어업 노동자를 비롯한 외국인 노동자 군이 있는데 특히 뭐 안산이랄지 뭐 그
네. 네. 네.
구리랄지, 구미랄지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노동자가 주로 산업체에 있는데 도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역의 특성상 이 18개 시군 같은 경우에는 농산어촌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산업단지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현장 농업 노동력을 대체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이 외국인 노동자들이 없으면은 농사 짓기가 실질적으로 농사가 짓기 어렵다, 굴러가기 힘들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미 확인이 됐는데 작년도 대비 강원 지역 농가에서 외국인 노동자 계절 근로자를 신청한 게 2,500명 정도가 됐는데 실제 배치된 건 380명밖에 되지 않았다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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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정말 진짜 확, 네.
예. 그렇죠. 예, 정말로 농가 같은 경우에는 농사 자체를 짓는 것들이 어려워졌을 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고령층이지 않습니까?
시름이, 네, 안 깊어질 수가 없겠네요. 네. 네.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임금은 더욱더 높아지게 되는 것이고 그것들이 다시 물가에 반영되게 되면서 최근에 있어서의 농산물 폭등으로 이어지는데 이 외국인 노동자들에 있어서의 수급 인력의 조절의 실패가 커다란 영향을 좀 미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그렇죠. 네. 네.
문제는 이게 코로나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쉽게 농업 노동자의 이 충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걸로 보여서 올해 역시도 강원도 내의 농업 현장에서의 각종 어려움들은 이제 좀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이제 3월달, 4월달 되면 다시 농사를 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네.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작년 한 해를 좀 쭉 둘러봤고요. 자, 이제는 조금 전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초부터 미국발 금리 인상을 비롯해서 물가 인상, 원자재 가격 급등, 이런 걸로 참 세계 경제가 조금 시끌시끌한데요. 이런 영향이 우리 강원 경제도 좀 영향을 미치겠죠?
네, 아무튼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제가 2020년, 21년 역사 이래로 가장 커다란 신장세를 좀 보였던 이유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내구재 소비가 많아지게 되면서 이러한 성장을 견인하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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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적으로 뭐 노트북이랄지 핸드폰이랄지 이런 전자기기뿐만 아니라 냉장고 이런 가전 같은 경우가 이렇게 이끌었는데 내구재 같은 경우는 한 번 사면은 뭐 1년 쓰고 버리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폭발적인 신장세는 좀 힘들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또 한편 강원도 경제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가 아무튼 희망적으로 이제 사라진다고 했을 때 올해 작년 같은 경우에 한 해에 상당한 특수를 노렸던 이 진단키트랄지 의약품 관련된 산업이랄지 또 의료기기랄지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의 작년과 같은 그런 폭발적인 성장세는 내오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강원도에 있어서의 수출 전략을 다시금 정비하고 다 준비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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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 네. 네.
가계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했지만은 가계 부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들은 부동산 매입비 아닙니까?
대출, 그쵸.
이제 이런 상황에서 지금 기준금리뿐만 아니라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뭐 5%를 넘어가고 6, 7%에 이른다라고 하는, 이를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전망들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빚내서 주택을 구입하시거나 아파트를 매입하신 그런 가계나 젊은 층이 있다고 한다면 이 가계부채, 특히 부채에 관련된 리스크 관리에 좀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최근에 본다고 한다면 뭐 코인 가격도 4천만 원대에 이르고 부동산 주식시장도 전년 대비해서
네. 네. 2700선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우크라이나 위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것들이 가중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자산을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역시 리스크 관리에 좀 힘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한편으로는 강원도 전체 살림살이를 보자고 한다면 현재 강원도 채무액이 1조 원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앞으로 쓸 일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앞으로는
예, 앞서 말했던 그 코로나로 인한 민생 경제를 다시 일으키는 데도 써야 될 뿐만 아니라 강원도청사를 이전하려면 3천억 원 정도의 그러한 재원들을 다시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들이 좀 가중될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가계, 기업, 그다음에 지자체 모두 작년과는 상황이 상당하게 다르게 예측이 되는 올해 한 해 리스크 관리를 좀 철저히 하고 선제적 대응들을 준비하는 것들이 어느 때보다도 좀 필요한 한 해이지 않을까, 매우 좀 부침이 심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어렵사리 전망해 봅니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또 강원 경제 우리 또 2022년 전망까지 해주셨는데요. 혹시 마지막으로 좀 못다 하신 말씀 있으시면 마무리하면서 네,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 경제가 상당한 가능성을 보였었고 또 한편으로는 극단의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네.
특히 자영업자랄지 임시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삶이 더욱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겠죠.
네.
수익이 줄어들고 임금이 자체가 빈약해졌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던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이랄지 대기업에 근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 정도 가장 커다란 호황을 누리기도 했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인데요.
네. 네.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르게 이러한 상황들이 좀 전개가 될 것 같다.
네.
세계적인 그러한 수출 여건이나 또 금리 인상이나 또 이러한 부분들이 물론 대선이 있고 지방선거가 있어서 각종 개발 공약들이 나오게 되면서 현재의 조건들이 좀 더 완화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침은 계속적으로 심각하게 좀 나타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 부분들을 꼼꼼히 새겨서 올 한 해를 설계를 잘 했으면 하는 당부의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우리 또 청취자 여러분들과 또 우리 강원도민들을 위해서 또 당부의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지난해 우리 강원도 경제를 또 평가해보고 2022년 전망까지 해주신 강원평화경제연구소 나철성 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